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축복과 은혜의 하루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은총과 기쁜 감격 속에 우리의 어려움 헤치고 주님 뜻 이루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한계를 극복함과 지경을 넓힘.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약간의 시간차에 따라 눈 앞의 사물들은 각각의 색깔로 나타날 것입니다. 거무스레한 색을 입고 있다. 옅은 황토색으로, 그리고 조금은 어두운 코발트색으로, 이내 해가 뜨면서 밝은 빛으로, 또 눈부신 반짝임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삶의 한계를 극복함과 지경을 넓힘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러저러한 일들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스스로의 실패와 실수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긴 세월의 배경에서 생각해 보면 원인과 기준이란 그리 큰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저 있었다는 사실뿐이고 그저 덧없는 것으로서 그 가치와 의미조차 세월의 풍상 앞에서는 다 그만그만한 것으로 나타날 뿐입니다. 참을 수 없는 것을 참아가고 이룰 수 없는 것을 이루어가고 할 수 없는 것들을 해나가는 사이에 어느새 우리의 삶의 날들이 흘러갈 것입니다. 누추하던 삶이 아침 밝아옴에 그 빛이 점점 달라지듯 우리 삶의 빛깔과 향기도 점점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이루어서 장한 것이 아니고 때로는 그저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장한 것이 우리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만 있었는데 주님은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고 향기를 품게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한계를 극복함이란 어떤 일을 이루는 것만은 아닙니다. 마음의 한계를 극복하고 내가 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나로서는 이룰 수 없는 일들을 이루는 것, 주님의 인격을 조금이라도 닮아가는 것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극복입니다. 벌써 보도에 물든 잎이 떨어져 비켜가야 밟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혹시라도 아파하는 소리가 아닌지 생각이 들어서 때로는 그 소리가 정다워 일부러 골라서 밟아가기도 합니다. 깊은 가을입니다. 우리 마음의 지경이 많이 넓어졌으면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을의 깊은 정취 누리시고 그 마음 흡족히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사랑하듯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고 하늘 기쁨 누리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